오늘은 제가 어, 약속드린 대로 돈의 심리학이라는 책을 들고 왔어요. 대부분 우리 시청자분들이 바쁘시기 때문에 가장 간략히 정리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제가 정리한 이번 영상만 잘 챙겨보셔도 충분히 이 책에서 얻고자 하는 것을 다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책은 어, 발간된 이후에 전 세계적으로 오백만 부 이상 팔렸고 미국, 영국 등 주요 국가의 베스트셀러로 다수 등재되었어요. 그만큼 이 책이 돈에 대해서 사람들의 선택에 의해서 검증된 책이라는 건 분명하잖아요. 그럼 이 책의 제목을 알았다는 것만으로도 사실 끝난 거예요. 이 책이 특정 문화권이나 특정 나라에서만 베스트셀러가 된 것이 아니잖아요. 여러 나라에서 검증돼서 베스트셀러가 됐잖아요. 그래서 결론, 투자는 심리적인 거다. 사실 이게 끝이에요. 끝. 그런데 혹시 이 정도로 스스로가 설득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만 더 들어보실게요. 자, 이 책을 펼쳐서 들어가는 글이 나오기 전 첫 페이지에 이런 문구가 나와요. 역사가 반복되는 것이 아니다. 사람이 반복되는 것이다. 이 말이 이해가 되면 이 책은 안 봐도 돼요. 아마 투자도 너무나 잘하고 있으실 거예요. 자, 역사가 반복되는 것이 아니다는 거예요. 역사가 반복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알고 보면 사람이 반복되는 것이라는 거죠. 이게 돈과 무슨 상관이냐? 분명 반복이 되는 건 맞아요. 우리가 투자에서 사이클이라는 게 반복되잖아요. 근데 알고 보면 사이클이 반복되는 이유가 바로 사람 때문이라는 거죠. 역사가, 그러니까 사이클이 반복이 되지만 결국 돈을 버는 사람이 극소수인 이유가 바로 사람이 반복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어, 쉽게 비트코인이 사 년 주기로 사이클을 반복하고 있어요. 새로운 고점이 사 년마다 새로 생겨난다는 거예요. 더 쉽게 말해 계속해서 가격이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코인에 투자한 사람들 중에 대부분이 돈을 못 벌었냐? 사람이 반복되기 때문인 거예요. 공포에 사서 탐욕에 매도하라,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아라 라고 하면 누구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왜 못할까요? 실제로 그 공포를 겪어보시면요, 만만치 않거든요. 그 사이클이라는 것을 그려나가고 그게 반복되고 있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힘들어하도록 그 그래프를 그려나간다는 뜻이에요. 가장 검증된 가장 힘든 코스라는 거죠. 그래서 개인들이 역사가 반복되고 사이클이 반복된다는 걸 알면서도 더 이상 못 버티게끔 사이클을 그려나가는 거예요. 왜냐고요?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으니까요. 그것도 가장 기본적인 본능에 가까운 것은 더더욱 안 변하니까요.
사람이 배가 고픈데 먹을 거 생각 안 하는 사람이 있나요? 공포스럽고 두려운데 피하고 싶지 않은 사람이 있을까요? 너무나 행복해서 미칠 지경인데 이 상황을 그만두고 싶은 사람이 있을까요? 그리고 또 만약에 우리 아버지가 폭락장에서 엄청난 공포를 느끼고 그것을 경험해 봤다고 해서 그게 유전자에 반영이 돼서 아들인 저는 그 공포를 안 느낄 수가 있을까요? 나의 할아버지도 나의 아버지도 나도 나의 자식도 똑같이 공포와 탐욕을 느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심지어 똑같은 사람도 동일한 사이클을 수차례 경험한다고 해도 독감 주사 예방 접종처럼 면역력이 올라가서 덜 공포스러워지는 게 아니에요. 투자를 이어나가는 대부분의 시간 속에서 엄청나게 자주 하락과 폭락을 마주치는데 그때마다 두렵고 공포스럽긴 마찬가지예요. 왜냐하면 이번에는 다를 것 같거든요. 이번에는 더 많이 내릴 것 같아서, 지난번보다 더 공포스럽고 이번에는 더 많이 오를 것 같아서 적정선에서 수익화하고 빠져나오기가 힘들다는 거죠. 매번 매 사이클마다. 이렇게 사람이 되풀이 된다는 것은 투자는 기술적인 부분보다 심리적인 부분이 차지하는 것이 훨씬 크다라는 말을 정말 잘 표현해 준 것이 아닐까. 기술은요, 실수를 하게 되면 그 시행착오를 거쳐 수정이 되고 발전하게 되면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아요. 반면 사람은 사이클이 반복되어도 알고 있다고 해도 결국 똑같은 실수를 반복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이해하셨다면 더 이상 이 책을 보지 않아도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 그런데 투자에 있어서 조금 더 희망적인 이야기를 듣고 싶으시다면 이것까지는 들으세요. 저자는요, 이 책의 가장 중요한 기본 전제를 얘기하는데요. 그건 바로 돈 관리를 잘하는 것은 당신이 얼마나 똑똑한지와 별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아무런 금융 교육을 받지 못한 보통 사람도 몇 가지 행동 요령만 익히면 부자가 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저자는 대학 졸업장이나 교육, 배경, 경험, 연줄 등이 없는 사람이 최고의 교육을 받고 최고의 연줄을 가진 사람보다 훨씬 더 나은 결과를 낼 수 있는 유일한 분야가 바로 투자라고 얘기해요. 우리가 어, 전문 교육을 받지 않고 수술을 의사보다 잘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도 의사보다 투자는 더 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희망적인가요? 그죠? 실제로 어, 이천십오 년 인도의 뮤추얼 펀드 투자자 대상으로 어, 조사를 해본 결과에서도 교육 수준이 높을수록 오히려 자기 자신에 대해 과신하고 과신할수록 거래 빈도가 증가하고 위험 자산을 과다 보유하게 되며 거래 비용 증가로 이어져서 장기적 투자 성과를 저하시킬 수 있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그리고 자기 과신은 여성보다 남성에게 더 높게 나왔고요. 이 연구 결과를 보면서 이십 대 후반에 왜 제가 전 재산을 다 잃고 망했는지를 정확하게 알게 되었어요. 어, 저는 첫 투자가 초심자의 행운으로, 어, 단기간 엄청난 고수익을 내다 보니 제 자신에 대한 과신에 빠져 있었고, 그러다 보니 위험한 종목도 나는 괜찮을 거라 생각하고 투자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자는 이 책의 목적이 돈의 기술적인 측면보다 소프트 스킬, 즉 심리적인 부분이 더 중요함을 전달하는 것이라고 해요. 여기서도 결국 심리예요. 이 정도 아셨으면 이제 이 책을 다 보신 것과 같아요. 내가 똑똑한지와 상관없이, 나의 배경과 상관없이 돈 벌 수 있다. 그리고 돈 버는 방법은 기술적인 것이 아니라 심리적인 것이다. 이게 끝이에요. 아, 그런데 우리가 누군가랑 얘기를 할 때 좀 있어 보이기 위해서 이 책에서 건져야 할 문구들이 있어요. 어, 제 개인적으로는 이 책을 처음 보고 가장 머릿속에 남았던 부분은 돈이 주는 배당금이라는 표현이었는데요. 원하는 것을 원할 때, 원하는 사람과 원하는 만큼 오랫동안 할 수 있는 능력은 가치를 매길 수 없을 만큼 귀한 것이다. 이는 돈이 주는 가장 큰 배당금이다. 정말 표현에 취하지 않나요? 돈으로 페라리를 사도요, 명품으로 온몸을 치장해도요, 사람들은 그 페라리와 명품을 보지 그 사람을 보지 않아요. 그래서 돈이 주는 진짜 혜택은 바로 원하는 것을 원하는 사람과 원하는 만큼 오랫동안 할 수 있는 능력이에요. 여러분, 이 표현은 꼭 머릿속에 기억해 놓으시고 쓸 일이 있을 때 멋지게, 어, 써보시길 바랄게요. 진짜 마지막으로 투자나 금융에 대해 우리가 고민을 많이 하잖아요. 어떤 종목에 얼마만큼의 돈을 투자해야 하나, 언제 얼마에 매도해야 하나, 뭐 이런 결정을 할 때에 대한 꿀팁을 저자는 책에서 이렇게 말을 해요. 이 결정이 내가 밤잠을 자는데 도움이 될까? 라고요. 어떤 결정을 할 때 내가 불안해서 잠을 설칠 결정이라면 좋은 결정이 아니라는 거죠. 돈을 버는 것은 더 나은 것을 위해 현재 삶을 망치지 말라는 거예요. 삶이 있고 더 나은 삶이 있는 거예요. 저도 투자하는 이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다섯, 여섯 시간을 푹 자보는 게 소원이었어요. 제가 부지런해서 새벽 세 시, 네 시에 일어났던 게 아니라 새벽 세 시, 네 시만 되면 궁금했어요. 괜찮은지, 내 자산이 올랐는지 내렸는지 결국 불안했던 거죠. 여러분은 어, 밤잠을 설치시지 않는 금융결정을 통해서 오랜 시간 투자 시장에 참여함으로써 복리의 마법을 경험해 보시길 바랄게요. 워런 버핏도 그 자신의 구십구 퍼센트 이상의 자산을 오십 세 이후에 벌었다고 해요. 결과로 쌓여있는 부를 볼 것이 아니라 그 과정에서 어떤 것이 큰 역할을 했는지에 주목해 보시면 시간이라는 것이 어쩌면 돈보다도 기술적인 매수 매도 차트 분석보다는 이런 돈에 대한 심리적인 것이 훨씬 더 투자에 강력한 무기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돈의 심리학이라는 책에 대해 오늘 한번 살펴봤는데요. 사실 이 책은 어, 스무 개의 스토리로 이루어져 있어서 각 스토리별로 어, 공부하실 수 있도록 요약하는 영상을 준비했었다가 저작권의 문제가 될 수 있어서 이렇게 한편으로 요약해 봤는데요. 여러분께 소개해주기 위해 제가 책을 다시 읽으며 다시 한 번 더 느꼈어요. 이 책은 투자를 시작하는 사람이나 투자를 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봐야 할 책이고, 제가 이번에 벌써 이 책을 여섯 번째 읽고 있는데 매번 새로운 것을 알게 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이 책은 꼭 소장하셔서 여러 가지 다독도 중요하겠지만 이 책은 몇 번이고 재독해 보시면서 투자에 대해 나의 심리가 얼마나 단단해지고 있는지 어, 점검해 보시길 바랄게요. 투자 정말 간단해요. 심리와 시간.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구독자분들께서는 오늘 우리가 알아봤던 것과 같이 투자와 심리에 대해서 먼저 충분히 공부를 하시고 그 다음에 기술적인 부분 해도 늦지 않으니까 꼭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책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자료들을 참고하면서 자신만의 튼튼한 투자 심리를 만들어 나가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저는 외쳐보겠습니다. 하면 할 수 있고 하지 않으면 못합니다. 할 수 있습니다. 지금도 너무나 잘하고 있고요. 화이팅!